안녕하세요. 우영휴대폰티비의 우영입니다. 스마트폰 문자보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화면을 보시는 분들은 스마트폰이 아주 서투신 분들이니까 천천히 따라하세요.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. 자, 스마트폰 처음 화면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. 점 세 개 있는 이 동그라미 모양을 누릅니다. 그 다음에 요 오른쪽 하단에 동그라미에 더하기 있는 모양을 누릅니다. 그 다음에 일 대일 대화를 이제 할 거니까 마찬가지로 동그라미 그림을 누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커서가 깜빡이는 부분에 이제 연락처를 보내시, 받으실 사람 연락처를 넣는 건데, 자, 요 자판을 천천히 따라하세요. 요 자판을 누-, 요걸 누르시고 전화번호로 변경되면 공일공, 뭐 연락처가 있으시겠죠. 보통 여덟 자리, 열한 자리니까 요렇게 나오고, 그 다음에 다 누르셨으면 여기에서 요 커서 깜빡이는 부분 바로 밑에 요 부분 있는 걸 요걸 누릅니다. 요걸 누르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문장을 칠 수 있는 자리가 표시가 되는 거고요. 이제 여기에서 이제 보내실 문구를 누릅니다. 이것도 천천히 따라하세요. 예, 문장을 다 적으셨으면 이제 전송을 누르면 상대방한테 전송이 전달이 될 텐데요. 전송이라는 글자는 없고요. 바로 옆에 오른쪽에 보시면 종이 비행기 모양의 초록색 버튼이 있습니다. 요걸 누르시게 되면은 상대방한테 전송이 됩니다. 그랬을 때 요 위에 있는 요게 오, 그 오늘 날짜, 보내신 날짜고요. 보내신 날짜입니다. 그 다음에 요게 보내신 시간이 찍혀 있는 겁니다. 물론 받게 되면 마찬가지로 시간이 찍혀 있겠죠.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오늘 하나 배워서, 배우, 배워서 갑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